안녕하세요. 배터리 시험소입니다. 오늘은 사 세대 인산철 시동 배터리에 펌웨어 업데이트하는 방법을 영상으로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지금 GSP 카페에 들어와 보시면 펌웨어를 이렇게 올려놨거든요. 맨 첫 번째 그 필독에 지금 펌웨어 일 점 육 버전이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기존에 제가 구매했을 때는 일 점 오 버전이었는데 그 사이에 몇 가지 개선이 돼서 일 점 육 버전을 올려놓고 업데이트가 가능하도록 지금 이렇게 조치를 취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스마트한 뭐 비엠에스가 들어가 있어서 이런 제품이 업데이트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 일단 방법은 여기에 카페에 올라가 보시면 이쪽에 이제 업데이트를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가 걸려져 있죠. 여기서 이 링크를 누르시면 구글 드라이브 연결이 되고, 여기에서 지금 다운을 받으시려면 이 우측 상단에 점 세 개가 있죠. 이걸 누르시면 이런 페이지가 나오고, 이거 조금 위로 올려 보시면 여기 밑쪽에 다운로드라는 항목이 보이실 거예요. 다운로드를 누르시고 지금 현재 다운로드가 지금 진행되고 있죠. 지금 되고 끝난 건가? 아, 여기 보시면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일단 펌웨어는 이렇게 다운로드를 받아 두시고 쭉 내려다 보시면 방법이 나와 있고, 이 다운로드 받은 펌웨어를 시동 배터리에 입력을 해 주시려면 이런 엔알에프 커넥트라는 어플이 필요합니다. 일단 다운을 받으려면 이렇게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가지고 들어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엔알에프 커넥터라고 치시면 여기 지금 상단에 엔알에프 커넥터 for mobile이라고 나오고 요 제, 요 앱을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일단 설치를 좀 먼저 해 주시고요. 어, 설치가 완료되셨습니다. 예, 빠져나가시면 여기 엔알에프 커넥터라는 앱이 설치가 됐고요. 여기 이제 들어가 보시면,
그리고 처음에 이제 요 스캐너 화면이 나오시는데 이거 한번 이렇게 쓸어 내리시면 이렇게 허용을 누르시고 주변에 있는 블루투스 목록들이 쭉 뜨시게 됩니다. 여기에 보시면 맨 위에 그 제 배터리 유엘 공사일 이렇게 항목이 뜨시죠? 그럼 여기서 커넥트를 누르시고 이렇게 이제 화면이 전환이 되고요. 요 상단에 보면은 요거 이 동그란 화살표 마크가 있는데 요걸 누르시고 zip 파일 OK 누르시고, 네, 보시면은 여기 비엠에스 브이 일일육 요거 요게 일 점 육 버전 제일 최근이거든요. 요거를 누르시고 이거를 그냥 누르시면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시작을 하게 돼, 어, 스타팅 레코딩을 시작하네요. 이게 지금 끝난 게 아니고 지금 상단에 보시면 계속 뭔가 들어가고 있어요. 요 화살표 그 업, uploading 하고 있는 거겠죠? 서로 통신 주고받으면서. 그러니까 요게 이제 끝날 때까지 기다리셔야 됩니다. 이렇게 다 끝나게 되면 하단에 successful 메시지가 뜨게 되고요. 이렇게 되면 요게 이제 끝난 거예요. 이렇게 입력이 끝나면 다시 빠져나가시고, 이제 그 펌웨어를 업데이트를 완료를 했으면 정상적인 업데이트가 되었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요. 여기 GSP 앱에 다시 들어가셔 가지고요. 가신 다음에
좋은 하루 되세요. GSP 배터리 X 파워입니다.
앱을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운영 정보 화면입니다. 블루투스가 연결되었습니다.
다시 들어가신 다음에 설정 화면이 있으세요. 밑에 다시 설정 화면으로 들어가셔 가지고 지금 우측 상단에 보시면 펌웨어 일 점 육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설정 화면입니다.
요 일 점 육이 되어 있으면 정상적으로 펌웨어 업그레이드가 되신 겁니다. 그걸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운영 정보 화면입니다.
다시 돌아가시면 이렇게까지만 하시면 간단하게 그 펌웨어 업데이트를 하셔서 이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추후에도 음, 뭐 일 점 칠이나 뭐 더 다양한 뭐 업그레이드된 버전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오류 수정도 뭐 더 할 수도 있고요. 이 방법을 기억해 두시면, 어, 배터리를 업데이트 해가면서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들도 한번 잘 해보시고요. 다음에 다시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